안녕하세요 여러분, 수비수비입니다. 일단 제가 입술 타투에 대해 궁금하신 게 정말 많으신 것 같아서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을 켜봤는데 제가 오늘 모든 걸 해결해드리겠습니다. 입술 타투를 하게 된 이유 많이 물어보셨는데 저는 입술 필러를 맞아보기도 했고 말린 시옷 입술이 정말 저는 큰 고민이었고요. 수술은 꼬맨 자국도 있을 것 같고 좀 부자연스러울 것 같아서 일단 저는 입술 타투를 많이 찾아보게 됐어요. 근데 제가 했을 당시에는 후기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이게 좀 더 신중하게 선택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은데요. 중요한 건 립 타투를 하고 나서도 여기 립 라인을 제가 그리기는 하지만 신경이 좀 덜 쓰이고 자연스럽게 돼가지고 저처럼 좀 말린 입술이신 분들은 개선 목적으로 너무 추천을 드리고요. 여기서 중요한 건 볼륨감을 채운다 하시는 분들은 필러를 맞으셔야 됩니다. 제가 했을 당시에는 립타투 비용 30만원 그리고 리터치 10만원이었고 저는 리터치를 하지 않았어요. 리터치는 필수도 아니고 원래 이 타투 자체가 입술 주변에 색소를 넣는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게 조금 부자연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도 만족하기 때문에 리터치는 추후에도 할 생각은 없습니다. 그리고 아직까지 이 색은 동일하고 제가 했던 가게 사장님께서도 5년이 지나도 아직까지 다른 고객님들도 색깔이 똑같다고 하셨어요. 그리고 정말 아픈가요? 많이 물어보셨는데 이게 눈물이 진짜 흐르는 정도로 아프고요. 그때를 좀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입술 필러보다는 진짜 몇 배는 아팠고 사실 이거는 다시 느끼고 싶지 않을 고통이에요. 제가 아픈 거를 진짜 잘 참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좀 많이 아팠고 눈물이 많이 나왔어요. 저는 하루 안에 다 빠진 것 같고 이게 개인차도 있겠지만 한 이틀 정도 걸리신 분들도 있더라고요. 관리법은요? 많이 물어보셨는데 청결 유지가 정말 중요하고 입술 화장은 한 3일 정도 금지예요. 근데 하루 지나고 나서 물은 닿아도 된다고 하셨고 네, 그렇습니다. 일주일간 술, 담배 금지하셔야 되고요. 여기 입술에 아마 딱쟁이 같은 게 좀 질 거예요. 그래서 딱지 뜯지 않고 탈각할 때 억지로 뜯지 않기. 그리고 자극적인 음식 피해야 되고요. 보습도 잘해줘야 돼요. 위랑 아래 둘 다 하셨냐고 많이 물어보더라고요. 근데 여기 아래 입술은 인상이 변할 것 같아서 그냥 안 했고 위에만 했습니다. 굳이 안 건드려도 되는데 욕심 때문에 한다고 하면은 부자연스러워질 확률이 클 것 같아서 위에만 해도 가격은 똑같아요. 둘 다 해도 가격은 똑같고요. 저도 한 지 얼마 안 돼서 잘 모르겠지만 입술 타투는 시간이 지나도 흐려지지는 않고 평생 유지가 된다고 해요. 사람 나이가 들수록 입술 색이 변하는 것처럼 타투 색도 변할 수 있다고는 하더라고요. 저는 이 정도 리스크는 감안하고 시술을 한 거라 이거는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.
타투이스트님이랑 상담을 진짜 오랫동안 해요. 거의 상담을 한 3, 40분 하고 한 20분 동안 시술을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. 타투 이거 색상은 제가 정하는 건 아니고 그분께서 추천을 해주시면 이제 맞춰가신다고 보시면 돼요. 라인을 신경 쓸 필요 없이 매일 아침마다 생기가 좀 옛날보다는 있고요. 아침 준비 시간도 단축할 수 있고 음식을 먹어도 지워지지 않아서 예전보다 걱정이 덜한 점? 색상이 좀 영구적이라서 취향이 변할 경우 이게 번거로울 수 있고요. 숙련된 전문가분에게 꼭 시술을 받으시길 바라겠고요. 좀 자연스러운 결과물을 나타나게 하는 데에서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그리고 입술 타투의 부작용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 전문가분에게 시술을 꼭 받으신 후에 적절히 관리하면 아마 부작용은 없으실 텐데, 피부가 엄청 민감하신 분들이나 분들은 초기에 알레르기 반응이 살짝 올라올 수 있는데 그때 일단 약을 드시고 시술 전에 알레르기 테스트 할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도움이 되셨을까요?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DM이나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다른 영상에서 만나요.